자, 구백칠십삼 번 한번 보자. 원과 직선이 만나는 두 점을 에이비라고 한다. 어, 갈로 일 번, 갈로 이 번은 도형을 알려준 거고, 얘는 도형을 그려가지고 한번 해보라 이런 뜻이네. 그래도 문제 푸는 거는 똑같다. 자, 원 하나 있고 여기에 직선이 있어. 그래서 이 직선하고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고 했대. 여기 A라 하고 여기 B라 하자. 자, 그러면 교점 찾는 거는 연립해가지고 풀 수 있지, 맞지? 그래서 우리 A점은 마이너스 일, 이라고 B점은 이, 마이너스 일. 자, 이렇게 계산해서 나온다고. 얘도 마찬가지. 어떻게? 여기 있는 게 중, 원의 중, 원의 중심을 지나면서, 자, 이 직선 얘가 높이로, 높이로 쓸 수 있는 제일 최대값이지, 맞지? 삼각형은 이런 식으로 나올 때 여기가 수직되고. 됐나? 자, 원의 중심 어디 있어? 원의 중심 여기쯤 있을 거라고. 원의 중심을 O라 하자. 그러면 얘 원의 반지름 길이니까 이거 얼마? 루트 오. 자, 여기서 마찬가지로 삼각형, 직각삼각형 만들어서 여기 직각삼각형이제. 어, 자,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이분의 삼 루트 이 나오겠고, 두 점 사이 거리의 반이니까 얘 역시 원의 반지름이니까 얼마? 루트 오. 여기를 M이라 하자. 그리고 어, 이 점을 P라 할까? 넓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곱하기 피엠이야, 맞지? 그럼 에이비 길이는 어, 루트 십팔이니까 삼 루트 이가 나오겠고, 피엠 길이를 구하는 방법은 피오 더하기 오엠을 하면 될 거고, 피오는 루트 오, 오엠은 저기서 피타고라스 쓰면은 이분의 루트 이가 나오겠네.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루트 이에 루트 오 플러스 이분의 루트 이 계산하자. 이분의 일. 자, 저기 들어가면 삼 루트 십 더하기 삼이 되겠고, 삼만 묶여 나와서 이분의 삼에 루트 십.